안녕하세요. 오늘은 쌍둥이 태아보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신을 했는데 쌍둥이가 생긴 거예요. 쌍둥이가 생겼는데 보험가입을 하려고 했더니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 발생이 된 거죠. 그래서 오늘은 쌍둥이태아보험 스트레스 없이 어떻게 가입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태아 임신, 쌍둥이 보험을 가입할 때 체크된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쌍둥이를 임신했을 때는 자연임신 쌍둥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인공수정이나 시험관 임신으로 쌍둥이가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삼둥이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례별로 어떻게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자연임신 쌍둥이입니다. 자, 자연임신 쌍둥이인 경우에는 일단은 착상이 된 다음에 나중에 융모막이 몇 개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되게 어려운 얘기죠. 자, 융모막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부분은 뒤에 다시 설명해 드리겠지만 담당 교수님한테 설명을 들으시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 보통 자연임신 쌍둥이인 경우에는 융모막이 한 개만 있는 단일 융모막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단일 융모막인 경우에는 태아보험 가입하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일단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인공수정이나 시험관 수정 같은 경우에도 단일 융모막이 있는 케이스들이 간혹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단일 융모막이 아닌 경우인데 간혹 단일 융모막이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인공수정이나 시험관 아기라 하더라도 단일 융모막인지 융모막의 개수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인공수정이나 시험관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습관적으로 유산을 하는 수뷰라고 얘기하는지 습관성 유산으로 수술을 한 케이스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습관성 유산을 얼마나 했는지도 상당히 보험 가입하는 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인공수정이나 시험관 시술을 하게 되면 유산 방지약, 이미 지금 투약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유트로게스탄이나 프로게스테론 이런 유산 방지약을 의무적으로 8주나 10주까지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보험가입에 영향이 있는지도 체크를 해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과거에 자궁에 질환이 있어서 수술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험관이나 인공수정을 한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도 수술을 했는지 안 했는지에 따라서 쌍둥이 보험을 가입하는데 영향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보험 설계사한테 미리 말씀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쌍둥이들의 단일 융모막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착상이 된 다음에 자, 아이가 둘이 있죠. 쌍둥이가 이렇게 융모막이 각각 있는 게 이 융모막, 그 다음에 양막도 각각. 이게 가장 정상적인 이 융모막, 이 양막은 보험 가입하는데 전혀 제한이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자, 양막은 이렇게 각각 있지만 융모막이 하나로 묶어져 있는 아까 설명해드린 단일 융모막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단일 융모막으로 되어 있으면 보험가입이 상당히 어렵겠죠. 그 다음에 융모막도 하나고 양막도 하나입니다. 이거는 안타깝지만 태아보험은 가입이 안 되시고 출산 이후에 어린이 보험으로 각각 가입을 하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결합쌍둥이 같은 경우에도 뭐 거의 있지는 않지만 보험가입이 당연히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장 유명한 현대해상이나 메리츠 태아보험을 설계를 해서 심사를 올려봤습니다. 여기 보시면 단일 융모막 확인됩니다. 태아보험 검토 어렵습니다. 출생 후 연기소견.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알아보시는 태아보험 중 현대해상 굿앤굿 어린이 CI보험이나 메리츠 내맘 같은 어린이 보험은 단일 융모막인 경우에는 태아보험 가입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쌍둥이 태아보험을 알아보시는 분들은 절대적으로 한 회사만 취급하는 보험 설계사한테 의뢰를 하시면 태아보험이 거절이 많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취급을 하는 보험 설계사를 통해서 알아보셔야 단일 융모막인 경우에도 태아보험을 가입할 수 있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여러 가지 취급하는 보험 설계사를 만나서 심사를 해보시는 게 아무래도 가입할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높은 거고요. 그 다음에 가입을 하실 때는 서류가 필요합니다. 어떤 서류가 필요하냐면 일단 이 임신의 주수가 중요합니다. 임신의 주수. 자, 쌍둥이들 같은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16주가 지난 다음에 심사를 해줍니다. 16주 전에도 심사를 해주는 회사가 있긴 하지만 만일의 경우 서류를 냈는데 거절을 맞으면 그 다음에 16주가 지난 다음에 또 병원에 갔을 때 서류를 떼야 됩니다. 상당히 번거롭죠. 쌍둥이들 같은 경우에는 단태랑 다르기 때문에 산모님들이 훨씬 더 힘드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16주가 지난 다음에 태아보험을 알아보시는 게 여러 가지 보험사를 한 번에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인 거고요. 그 다음에 항상 서류 중엔 소견서가 들어가는데 아까 이야기했던 융모막의 개수는 필수인 거고요. 자궁 경부도 몇 센치가 되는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통상적으로 자궁 경부 길이 같은 경우에는 3.5cm 정도 이상이 되면 정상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자, 쌍둥이들 같은 경우에는 자궁 경부 길이가 이렇게 짧아지면, 자, 맥도날드 수술이라는 거랍니다. 맥수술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수술을 권유를 받는 케이스들도 많아요.
자궁경부 길이가 짧으면 조산의 확률이 있기 때문에 맥도날드 수술은 자궁을 이렇게 단단하게 묶는 수술이거든요. 조산을 하지 말라고. 그래서 이 수술을 한 케이스 아니면 이 수술을 진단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태아보험은 아무래도 조금 뒤에 30주 뒤에 밀려서 가입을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하는 방법뿐이 없다라는 거죠. 자, 태아보험을 알아보실 때 가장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이 사은품입니다. 사실 사은품 많이 받고 나도 보장도 좋게 보험료 싸게 받으면 좋겠죠. 사은품 같은 거를 불법으로 주고 영업하는 설계사들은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가입할 때도 쌍둥이들은 사실 가입이 상당히 어렵기도 하지만 특약의 제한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은품을 주는 설계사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생각하지 않고 비용 자체가 상당히 높겠죠. 그리고 본인 부담금도 내고 뭐 유모차나 이런 걸 뭐 받는다고 하는데 그건 저는 잘 모르겠고, 아무튼 사은품보다는 보장을 어떻게 보장을 많이 받고 인수를 잘 해줄 수 있는 설계사를 통해서 가입을 하셔야 되고요. 가입을 한 다음에도 보험금 청구를 많이 할 수가 있어요. 쌍둥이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저체중아 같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부분에 보상 관리를 잘 해줄 수 있는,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설계사를 통해서 가입을 하셔야지, 꼭 사은품만 보시고 가입을 하시는 거는 절대 제가 봤을 때는 비추천이라는 거죠. 오늘 쌍둥이 태아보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쌍둥이 태아보험은 가입하기 상당히 어려운 건 맞습니다. 어려운 건 맞고, 단일융모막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어려운 건 맞지만 가입이 되는 회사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보시고 쌍둥이 태아보험을 알아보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단일 융모막이라 하더라도 특이사항이 다른 부분에 특이사항이 없으면 꼭 가입을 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연락을 주시고요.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